부 질의문의 첫 번째 종류인 WHER절의 부 질의문, WHER절의 select문이 들어있는 형태의 부 질의문을 살펴보겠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에는 검색 조건에, 그러니까 WHER절의 검색 조건에 사용할 자료가 참조 관계를 가진 다른 테이블에 있을 경우에 사용합니다. 그래서 아래 그 예제를 보면은 아래 그 select문에 다시 가로 열고 select문이 하나 더 들어있죠. 그래서 가로 안에 거 1번 표시된 select문을 먼저 보면은 professor 테이블에 Professor A란 사람의 PID 값을 갖게 됩니다. 이게 이제 사실 professor 테이블의 주키, primary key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어떻게 사용하냐면 그 바깥쪽에, 가로 바깥쪽에 있는 select문을 찾아보면 student 테이블에서 그것을 참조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student 테이블의 PID에서 방금 그 professor 테이블에 가져온 PID, Professor A의 PID 값이 같은 걸 찾는 거죠. 그래서 이때 보면 이 student 테이블의 참조키, 외래키를 우리가 가져온 걸 알 수 있죠. Professor 테이블의 primary key를 값으로 가진 외래키, PID 값을 가져와서 연결을 시켜서 그 student 값을 찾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 경우에는 join으로 쉽게 이것을 표현할 수가 있고요. join을 사용하는 게 더 효과적일 것 같고요. 그런데 이런 그 부질의문, WHER절의 부질의문, select가 들어있는 경우에는 in이나 exist 연산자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in이나 exist는 앞에 우리가 select에서 배웠는데 그 SQL 연산자라고 그래서 어떤 값들이 in이면은 그 안에 포함되어 있을 때 그 집합이 in 뒤에 나오는 집합이 쭉 여러 개의 값들이 나올 텐데 그 값 중에 하나만 되면 true가 참이 되는 거고요. exist는 어떤 값이 검색이 되었을 때, 그런 행이 검색되었을 때 참이 되는 그러한 것들입니다. 그래서 in과 exist를 한번 그 예제를 나눠서 그 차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그 두 가지가 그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. 위에는 이제 in이고요. SID라는 값이 student 테이블의 SID가 그 뒤에 가로 열고 select 된 거에 포함되어 있을 때 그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exist가 있습니다. exist에서 그 역시 이것도 exist 뒤에 있는 select 문장에 의해서 찾아진 그 값에 그 select의 어떤 값들이 행들이 찾아지면 진행해라. 그 다음에 위에 in은 그 가로 안에 들어있는 select 문에서 SID 값이 나오면 여러 개가 나올 텐데 그 중에 하나라도 이 student의 SID 값이 있으면 출력해라 그런 뜻이죠. 그래서 사실은 요 위에 이제 in 첫 번째 SQL select 문을 보면은 data processing을 제목으로 가진 그 그 수업, 강의죠. 어떤 과목이죠. 과목의 LID를 찾은 다음에 그 LID가 그 클래스, 우리가 수업이죠. 수업에 들어있는 그 클래스를 다 찾는 거죠. 그럼 여러 개가 나올 텐데 그 여러 개의 클래스 행 중에 SID 부분이 그 student SID랑 맞으면 출력해라. 즉 data processing을 수업을 듣는 학생의 학번을, 이름을 출력해라. 그런 뜻이 되는 거고요. 두 번째도 마찬가지 예가 되겠죠. 근데 두 번째는 어떻게 했냐면 그 data processing을 가진 역시 과목을 찾고요. 그 과목하고 그 과목의 클래스 수업 강의에 학생들이 있는지를, 학생이 이제 연결되어 있는 그 클래스를 찾았고 그게 있으면, 그게 select 된 결과가 있으면, 행이 있으면 그때 학생 SID하고 SNAME을 출력해라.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in과 exist가 차이는 in은 정확하게 어떤 값들이 그 속성 값에 매치가 되는 게 있을 때 참이 되는 거고 exist는 어떤 행이 찾아지면, 그 값이 찾아지면 그때 true가 되는 거고 그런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